Welcome to the twenty twenty Weekly Movie BOGO Awards.
그러면 최악의 남우주연상, 최악의 여우주연상.
아, 이제 이거 어렵더라고요.
왜 라즈베리는 왜 라즈베리예요?
그냥 어떤 시상식에서 유래됐어요. 라즈베리 시상식이 있는데 그게 이제 올해 최악의 머시머시를 뽑는 거예요.
아,
음,
아, 그게 원래 있는 용어예요?
아니, 원래 있는 시상식이에요.
아, 시상식이에요?
네.
아,
고, 골든 라즈베리인가요? 그게?
아,
그랬을 거예요.
음.
아, 여러분 원래 있는 거랍니다.
그게 그래서 그 최악의 영화를 뽑는 곳이라서 가끔
아,
네.
진짜 멘탈이 좋은 배우들은 직접 가가지고 상을 받기도 해요.
아,
그게 진짜 웃기죠.
네,
진짜요?
네.
죄송합니다. 뭐 영광이고요. 이런 식으로 <laughs> 해가지고 거기
<laughs>
맞아요.
가게 되면은 어, 네,
아, 시- 아, 사과를 하나요? 나와서?
그런 거 유튜브 한번 찾아보세요. 되게 웃겨요.
되게 웃겨요.
어, 아, 재밌겠다.
제가 그런 줄은 몰랐네요.
이게, 이게 골든 라즈베리 트로피.
막 이러고.
아, 이게 골든 라즈베리 상의
<laughs>
아, 아,
유래가 어, 영화값 일 달러도 아까운 영화를 뽑자는 취지에서 천구백팔십일 년에 제정되었습니다.
아, 아, 진, 진짜 있구나.
팔십일 있어요, 실제로.
그리고 라즈베리의 그 라즈베리가 원래는 레지상이라고 하는데 나무 딸기란 뜻인데 이게 미국 속어로 경멸, 야유 소리. 네.
음.
아,
우 이건죠.
오,
그래서 우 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하.
음.
그렇다고 합니다, 여러분.
네.
네.
재밌죠.
하지만 이천이십 년 시상식은 코로나십구로 인해 열리지 못했다. <laughs>
아쉽다.
아, 그래서 여기서 보면은 최악의 남우주연상, 최악의 여우주연상, 최악의 콤보상, 최악의 각본상, 감독상, 뭐
아우.
다 있네요, 있기는.
최악의 주제가상 이런 거 다 있습니다.
음,
근데 진짜 웃긴 게 구원상이라는 게 있네요.
네.
<laughs> 뭔가 구원을 해주나 봐요.
구원? 아,
아,
음.
네, 최악의 프리퀄.
자, 그러면은 최악의 나무 주연상.
네. 네.
자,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저부터 할게요.
네.
네.
저는 이미 한번 얘기를 해드렸죠. 살아있다의 유아인 씨.
대박.
축하드립니다.
아, 유아인 씨.
왠지 수상하신 것 같은 느낌인데요.
<laughs>
되게 지금 그 톤으로 얘기했어요.
<laughs> 아.
네.
살아있다의 이화인 씨 축하합니다.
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다음은 지조님.
어, 살아있다가 굉장히 이제 눈길을 많이 받는 영화인 것 같은데요.
네.
강력했죠.
네.
저는 조금 그룹으로 주겠습니다.
네.
살아있다의 슬로우 걸린 좀비들입니다.
아,
아,
아.
좀비들.
축하드립니다.
남우주연상인데 좀비들한테 주면 남자 좀비들?
<laughs> 나무 주연들, 주연스, 주연상.
아,
<laughs>
진짜 별로였죠.
음.
네.
걔네들.
특히 저는 슬로우 걸린을 꼈기 때문에 제일 마지막 장면에서 슬로우 걸리는 거 있죠.
음,
옥상에서.
네, 네. 아, 저는
갑자기 옥상에서 느려져. <laughs>
그거는 반도에 나오는 문 열어 문 열어 좀비들도 포함되지 않나요?
아, 문 열어는 그래도 안에, 안에 있으니까 안에 상황을 모르잖아요.
힘내라 힘내라. 아,
슬로우 <laughs> 그 장면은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렇게, 여기 있는데 왜 이렇게 <laughs> 다가가는 거야?
맞아, 맞아. 아.
정말 못 보겠네요, 저는.
더, 더더욱?
네네.
네.
아, 한번 아, 궁금하긴 한데.
궁금하지 않나요? 더 궁금해지지 않으신가요?
또 이렇게 기대치를 낮췄기 때문에 또 생각보다 괜찮은데?
네.
라고 생각할 수도
그래요?
맞아요,
있어요.
보고 오실
맞아요.
음, 한번 마음의 준비가 되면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수도 있어요.
네.
네.
라면 드시면서 그냥 심심할 때 혼자 이렇게.
아, 네네네네.
음.
네.
아, 라면 영화죠, 그거는.
아, 그런가요?
그죠, 그죠.
네, 네.
네.
음,
네, 그래서 저는 살아있다를 꼽았고요. 그리고 지조님은 살아있다 속 좀비들. 네.
준비를 뽑았고요.
거의 살아있다네요. 뭐, 뭘 해도.
네.
네.
<laughs>
박 시장님은 누구를 뽑으셨나요?
누가 최악인가요?
저는 없습니다.
아, 없었나요?
네, 네, 뭐 딱히 떠오르지가 않아서.
오.
네,
음.
음.
있었겠죠, 어딘가에. 근데 네,
어, 어딘가 있었겠지.
어딘가에.
살아있다를 안 봤기 때문에 없는 거
아.
아, 그래요?
아닐까요? 네.
음, 생각나는 사람 중에
사냥의 신간 괜찮았나요?
그거는 그냥 뭐 그냥 그랬어요. 네.
도망가. <laughs> 괜찮았나요?
아, 저는 정말 고민 많이 했는데 없더라고요, 저도.
오.
없어요.
살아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살아있다.
<laughs>
아, 진짜? <laughs>
살아있다!
살아있다. 축하드립니다.
네.
살아있다의
유아인 앤 좀비스.
네.
유아이엔
그냥 최악의 영화로.
네. <laughs>
<laughs>
네.
최악의 영화.
최악의 영화 진짜 어렵다. 이것도 진짜 어려워요.
네.
아니, 최악의 여우주연상부터.
최고도 어렵지만.
네.
네, 아니, 살아있다가 최악의 영화가 된 것 같아, 벌써.
아, 최악의 영화. 아, 가능성 높죠.
네.
이제 최악의 여우주연.
네.
음.
저는 고민 많이 했습니다. 고민 많이 했는데 패스.
안 하는 걸로?
네, 네.
없음?
사실 그 박신혜님이 조금 유력한 후보로서 아니 <laughs>
박신혜로!
살아있다 해서?
유력한 후보였는데 어 그래도 최악까지는 아닌 것 같다.
네.
네,
음,
아,
그래서
음, 음.
네.
패스.
저도 그런 의미에서 유아인을 뺐어요, 아까.
아, 진짜요?
네.
네.
음,
최악의 여우? 누구 있으신가요?
저는 삼진그룹의 고아성님.
아,
어?
네.
아.
되게 싫다고 하셨었어. 맞아.
네.
연기 스타일이.
맞아, 맞아.
네. 공익 광고 같았고.
음,
고, 고아성,
아.
나는 <laughs>
그냥 고아성님의 <laughs> 광고 보는 것 같았습니다.
You can do it!
아,
We can do it!
네.
네.
음.
이해합니다.
아, 너무 어렵다. 저도 없는 걸로 할게요.
오.
음.
스칼렛님은요?
다들 왜 이렇게 착한 척이야?
없어요! <laughs> 개봉을 해야 되는데, 진짜
<laughs> 네. 근데 진짜 저도 억지로 고른 거긴 해요.
전 살아있다 박신혜요.
없어.
<laughs>
어.
<laughs> 어, 그럼 살아있다 박신혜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기 있네. <laughs>
저는 유아인은 봐주겠는데 박신혜는 못 봐주겠어. <laughs>
아, 음.
어, 영 점 일 개 주시겠습니까?
왜냐면 거기서 물 줄 때.
아, 어, 아, 근데 그거는, 어, 박신혜의 잘못보다는 감독의 잘못이야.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의 direction을 시킨 게 잘못이지.
콜을 생각해보세요.
아, 아, 콜까지 가지 맙시다.
아,
네, 다른 영화인데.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좀 약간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하지만 그, 그 박신혜를 보, 봤었지만 콜에서 좀 뒤집히긴 했어요.
네.
어, 콜에서 박신혜 괜찮네.
좀 괜찮아졌다.
예, 예, 예.
아주 좀 나아졌다.
음,
예, 그래서 그렇게 최악은 아니었다.
네.
그럼 이번에는 라즈베리 여우는 없는 걸로 할까요?
네. 없는 거네요. 예.
어,
없는 게 더
어.
왜 또 착한 척해?
많으니까.
<laughs>
안 뽑은 사람이 더 많으니까.
나도 살아야지.
아, 아, 그래요.
음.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가
네.
네.
명성이 있는 방송이라. <laughs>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패스.
패스.
네, 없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
네.
올해 최고의 영화.
우와, 이거 어렵네.
이게 근데 한 가지 제가 핑계를 대자면은 가끔은 억지로 하나 뽑는 것보다는
아, 이게 진짜 어렵네요, 이거는.
안 뽑는 게?
안 뽑는 게 나을 수도 있다.
음.
저도 그래서 안 뽑았습니다.
<laughs> 저도요.
<laughs> 도저히 고를 수가
패스.
띠로리.
없어요.
성의가 없는 게 아니라
네.
아.
고르기에는 내가 너무 적게 봤다. 네.
아,
네.
아.
코로나가 참 최고의 영화를 못 뽑게 만드는.
아, 진짜.
거의 코로나 상황이 이미 영화 같아가지고 영화가 영화로 보이지 않았다.
음.
현실이 더 영화 같았다.
음.
그렇죠. 네.
올해만큼 어워드 방송이 힘든 적이 없네요.
네.
맞아요, 맞아요, 진짜.
음, 음.
진짜 없다.
네.
스칼리님 최고의 영화 어떤 걸로 뽑으셨습니까?
저는 조조 래빗.
어?
음.
음.
나도.
아!
그럼 조조 래빗이 최고의 영화.
작품상
Best Picture.
작품상 Best Picture 조조 래빗.
네, 베스트 Picture. 아, 저희가 근데 작품.
레빗.
예!
와!
축하드립니다.
세상에 조조 래빗 안 본 사람 없게 해주세요.
제발.
저 봐야겠네요.
어, 안 보셨어요?
안 봤습니다.
아, 실망입니다.
아,
어,
<laughs> 진짜.
보셨으면 뽑았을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네.
음, 봤으면은 그렇겠네요.
진짜 귀여운데.
아하.
저는 지금 남우주연, 유-, 여우주연 최고의
음.
어?
작품상 다 조조래빗에 줬어요.
다 조조래빗이구나.
네.
몽땅.
아.
어.
그만큼 정말.
저는 가장 신선한 거랑 이거랑 조조래빗이셨네요.
음.
어.
네. 그럼 이제 최악의 영화.
네. 아, 최악의 영화는 은근 뽑을 수 있어.
아, 이건 재밌었다.
네.
저도,
<laughs>
<laughs> 네.
저도 뽑았네요.
후보, 후보작들 얘기해 주시면 안 돼요?
네.
아, 그럴까요?
후보작? 음.
어, 뭐 있었죠? 잠깐만, 자기가 생각하지 않은 걸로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후보작.
아니, 아니지.
뻔하잖아.
자기 답도 포함해서
네.
음,
뻔하잖아.
하는 거지.
일단 살아있다 아마 있을 거고요.
네.
살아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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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의 시간.
사냥의
예.
사냥의 시간도 있을 수 있고.
시간.
반,
테넷도 있을 수 있죠.
반도, 반도.
반도.
아, 반도
반도가 은근히 가려졌어.
반도.
음.
아슬아슬하다.
살아있다 밑에서 이렇게 <laughs> 그
어, <laughs> 겨우 이렇게.
약간, 약간 반도는 언급도 안 되는 약간 그런 느낌인데요.
살아있다 덕분에 <laughs> 네.
<laughs> 네.
살아있다 덕분에 어떻게 보면 목숨줄을 유지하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네. 네, 네, 네.
네.
저는 이 정도인 것 같은데요?
네, 네, 저도요.
음.
본 게 많이 없, 없긴 해, 올해.
음.
네.
네.
저 먼저 얘기할게요.
네.
음, 저는 런입니다.
런? 오!
아.
네, 네.
아, 런이 최악의 영화.
네, 왜냐하면 기대를 많이 했는데
아,
음.
너무 그냥 영화라고 하기에는 이거를 좀, 네.
영화관에서 봐야 되나? 이런 영화.
네, 좀 아까웠어요.
음, 그래요.
네, 네.
음,
그래서 최악의 영화로 뽑았습니다. 네. 돈을 많이 안 들였으면
음.
재미라도 있어야죠.
<laughs> 오야, 오,
되게
굉장히
런.
제작자 같은.
야, 감독님 되게 상처받겠네.
네.
저는 살아있다요. <laughs> 최악의 영화.
지금 살아있다 너무 몰아주시는 거 아니에요?
너무 사랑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 좀 미안하긴 한데 살아있다가
<laughs> 살아있다 오늘 다구리 받았네.
<laughs> 죽어있다.
<laughs> 거의 너덜너덜해지는데요.
죽어있다.
아.
꼭 끝나면 이제 죽어있다.
죽었다. 살아있, 살아있었는데 죽었다.
잠깐만.
네.
살아있다 감독님이 누구시죠? 몰라 이거.
<laughs>
<laughs> 기억도 안
아,
신인, 신인 감독인데
하고 있어. 아,
네, 신인 감독이었어요.
아.
아,
뭔가 외국 이름을 가지고 계셨던.
네.
음, 아 외국 이름이세요?
아, 외국, 외국 각본을 쓰, 네, 학교를 다녔고,
외국에서 학교를 다녔어요.
교포구나.
네, 그런 것 같아요.
조일영님.
희령, 조일형.
조일형.
조일형, 맞아.
네.
그렇군요.
그래서 아마 영어 이름이 조였던가.
네? 성이 존데? <laughs> 저, 저, 저 조예요?
<laughs> 조조, 조조, 조조.
저 방금 속으로 조일형 요 부분 편집하려고 너, 머릿속에 이미 넣었거든? 근데 영어 이름이 조이던가, 아, 이거 넣어야겠다. <laughs> 말도 안 되잖아.
영어 이름 리잖아, 리. <laughs> 리리, 리리.
재밌네요.
리리.
네. <laughs> 조일형 감독님 죄송합니다.
네.
지조님?
<laughs> 지졌네.
<laughs> 영어 이름 조.
조.
<laughs>
최악의 영화.
네.
리조, 음, 저는 반도입니다. <laughs>
<laughs> 어,
음.
아,
숨었는데 잘 찾아냈네요.
네, 제가 한번, 한 번은 조명해줘야겠다 생각을 계속
야.
네, 조라서.
했었고, 한 번,
<laughs>
<laughs>
한 번쯤은 내가 조명해줘야겠다 생각을
조명. 우리
그 핀
했었고,
연상호님.
조명이 콱, 예.
응?
네.
진짜,
연상호님 딱 숨어 있었어.
예.
그러니까 꾸준하게
연상호님.
진짜,
제가 싫어하는 <laughs> 감독이라.
예.
예, 서운하실 뻔했네.
네.
악플도 안 달리면 그게 더 슬픈 거거든.
맞아, 맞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
반도.
네. 그리고 저는
인정합니다, 반도.
네.
놀랍게도 사냥의 시간.
네.
놀랍지 않은데요?
오,
어,
<laughs> 제가 엄청난 사냥의 시간 안티라는 거는 사냥의 시간 방송 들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만만치 않아. <laughs> 음, 음, 아우,
네.
음,
치열하네요, 이거
네.
진짜
아주 그냥.
아, 박빙입니다.
치열했어요.
한국 영화 세 개가 지금.
네.
그러니까 최고의 영화를 뽑는 건 너무 어려웠는데
네.
음.
음,
최악의 영화는 좀 재밌었다.
야.
음, 뭔가 이 코로나가 터져서 야 이때다 하고 더 버, 버린 느낌?
그래서
<laughs> 맞아.
네.
<laughs> 네.
솔직히 그런 영화들 많았죠. 그러니까 아, 언제, 언제 개봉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은
음.
아, 아, 네.
것들 있잖아요. 고민 안 되는 영화들이 있단 말이에요. 좋은
음,
음, 음, 음.
영화들은 고민 안 돼요. 근데 안 좋은 영화들이 원래 더 고민이 많아요.
음, 그쵸.
네. 그래서 이때 많이 버렸죠. 네.
음.
음, 어, 또 명분이 있으니까 안 돼도.
네.
음, 네.
애매한 사이즈 영화들 특히.
그러면은 이게 상이 받는 분이 없나?
그렇죠.
각자 들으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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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냥의 시간
살아있다
연감독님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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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축하합니다.
자, 이걸로 끝인가요?
아닙니다.
네.
번외.
번외편. 저 하나 제안하고 싶은 거. 최고 미술상.
최고 미술상.
아,
미술상?
저희가 최고 미술상이 없었는데 올해 어워즈부터 하나 추가하는 게 어떨까?
아, 없었죠. 네.
음, 좋습니다.
아, 최고 미술.
네.
최고 미술.
최고 미술상.
또 조조래빗 받는 거 아니?
어.
<laughs>
저는 조조래빗이요.
아닙니다.
<laughs> 시리즈였다면은 아마 퀸스 갬빗을 넣었을 것 같네요.
아, 맞아요.
저는 에놀라 홈즈입니다.
괜찮았지, 에놀라 홈즈.
음.
아, 에놀라 홈즈랑 작은 아씨들 사이에서 고민되네요.
작은 아씨들, 맞아.
작은 아씨들도 좋았죠.
네. 저 작은 아씨들로 변경할게요.
네.
저도.
아, 작은 아씨들.
<laughs> 역시. 예. 작은 아씨들은 그 장면들이 너무 예뻤어요. 그리고 그 아까 들판이라든지 막 여러 배경들이 나왔었잖아요.
맞아요. 걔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아까
엠마?
티모시?
네, 티모시 때문에 그런 거
그런 걸로
티모시?
아니에요?
치면은 티모시보다는 에놀라 홈즈의 백작이 좀 더 낫죠.
에놀라 홈즈의 백작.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우리 마음은 글로 넘어갔네 벌써.
네. <laughs>
저는 조조 래빗.
박 실장님.
혹시 박 시장님, 이거는 박 시장님의 그렇지.
미술의 일가견이 있으신. 네.
저는 없습니다.
오, 역시 까다로워.
아오.
어, 역시 일가견이라서.
<laughs> 역시 까다로워.
네.
아, 굳이 뽑자면 일구일칠.
네.
음.
아, 이거 영화 마-, 상 많이 받았었죠.
일구일칠. 맞아요.
네.
우리가 얘도 등한시했네요. 이렇게 좋은 영화를.
우리가 전쟁 영화를 안 좋아해가지고.
전쟁 영화라서 안 봤어요.
네.
<laughs>
아, 일구일칠도 뭐 괜찮았어요.
최근에 본 전쟁 영화 중에서 제가 자의적으로 본 건 덩케르크밖에 없네요.
조조 래빗.
아,
음.
전쟁 영화야?
조조래빗 전쟁 영화라기에는 좀 전쟁 씬이 별로 없잖아요.
음, 미술상 그러면은 작은 아씨들
거의. 네.
작은 아씨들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진짜 예뻐요, 영화가.
네.
와, 맞아요.
음, 꼭 보겠습니다, 저도.
넷플릭스 했습니다.
네.
이, 이렇게 해서 영화 관련된 어워즈는
그리고 음.
네.
네.
이제 여기서 저희 마무리하고요.
네. 네.
추가로 지조님이 하자고 했던 올해 최고의 드라마,
네.
네.
드라마 하나 꼽자.
최고의 드라마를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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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봤던 드라마 중에죠.
네. 사실, 사실 올해는 드라마가 좀 인상 깊었던 게 많았던 것 같아요,
올해 나왔던 드라마 중에.
진짜
저는.
맞아요.
많았어요.
네.
드라마 풍년이었죠.
네.
아무래도 영화관을 못 보니까 사람들이 드라마를 더 많이 보고, 뭐 그리고 드라마 쪽으로도 좀 예산 같은 게 많이 편중되지 않았을까
음. 음.
음.
싶기도 해요.
사실 오늘 이 어워드 방송을 드라마랑 섞어서 했으면 또, 또 어떤,
음, 또 달라졌을 거예요.
그치.
네, 재밌었을 수도
음,
맞아.
있겠네요. 네.
저는 근데 굉장히 꼽기가 힘듭니다.
너무 많이 봐서요?
보기도 많이 봤는데 재밌지만 또 엄청나게 제가 마음에 와닿는 드라마는 사실 좀 적었거든요.
아,
음.
제가 조금 후보에 넣었던 드라마들이 어, 타이거킹.
아, 그 올해인가요?
네. 그리고 이게 한창 말이 많았던 게, 그리고 한창 미국에서 그 쿼런틴 기, 기간이 길었을 때 이 드라마가 그때 미국 일 위였어요.
음.
그래가지고 되게 유행했었고, 네.
맞아요. 다들 격리한 사람들이 그거 봤었죠.
음.
그리고 왜 미국이 이렇게 망했나라는 <laughs> 거에 대한 답이 될 수 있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맞아. 그게 왜 일 위인가?
네. 그리고 또 다른 인상 깊었던 거는 비밀의 숲 투. 이건 사실 보는 동안에는 조금 덜했는데 여기 이, 이 주제가 검경 수사권 조정 관련된 내용이거든요.
음. 음.
검찰이랑 경찰이랑 서로 이제 원래 겨, 검찰이 굉장히 파워가 세잖아요.
음.
근데 검찰이 갖고 있는 파워의 일부를 경찰로 가져가야 된다. 뭐 그거에 대한 내용이 많이 있는데 좀
아,
음.
지금의 그 상황이랑 되게 많이 맞아 보여가지고
그러네요.
그러네요.
볼 때는 조금 덜 생각이 좀 덜했는데 나중에 지금 와서 보니까 아 진짜 작가가 그래도 대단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했던 드라마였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하나 꼽고 싶었던 거는 사이코지만 괜찮아.
음.
음.
이것도 굉장히 좋은 드라마거든요.
지주님도 보셨어요?
저는 안 봤어요. 근데 반응이 주위에서 되게 많이 좋았었어가지고.
저도 안.
네.
음.
평은 좋더라고요, 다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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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어, 심리적으로 상처가 있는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서로를 좀 위로해주는 그런 힐링 드라마 같은 드라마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세 편이 좀 인상 깊은 드라마들이었는데 저는 이 중에서는 <laughs> 꼽을 수 없어요.
아,
아.
아.
후보까지만 간 거네요.
네.
최고는 없다.
굳이 언급을 하자면은 작년에 했었던 동백꽃 필 무렵이 참 좋았다.
아, 동백꽃.
동맥꽃.
네.
굳이 또 그걸 또.
네.
아, 저도 들었는데.
네. 어,
<laughs>
동백.
동맥꽃.
동맥, 동맥.
동백, 동백이요.
야, 갑자기 잔인하다 되게. 동백꽃 필 무렵.
네.
정맥, 동백꽃.
공포, 공포 영화, 공포 영화.
공포영화.
동백꽃 필 무렵.
네. 동백꽃입니다.
아,
네.
네.
또 드라마는 또 지조님이 또 한 드라마 보시잖아요.
네. 네.
부부의 세계 왜 안 나와? 부부.
아!
아!
아.
부부색이 너무
아, 눈물 나.
아, 부부의 세계.
연초여가지고 그런 걸 치면 전 펜트하우스도 언급해야 됩니다.
하세요.
아, 펜타.
언급!
언급.
아.
하세요.
<laughs> 하지만 뽑지 않는 거죠?
<laughs>
네.
아.
아.
올해는 재밌는 드라마가 진짜 많았어가지고 대표적으로 생각나는 거는 어, 인간 수업 저희 방송에서도 했었죠.
아. 아, 맞아요.
아, 맞아요.
인간 수업도 재밌었고 어둠 속으로라는 시리즈도 재밌었고 네.
넷플릭스. 어둠 속으로도 진짜 재밌었어요.
음.
그다음에 저는 개인적으로 삼국지를 <laughs> 되게 재밌게 봤는데
삼국지요?
아.
<laughs> 삼국지 정말 재밌게 봤거든요.
넷플릭스에.
네, 넷플릭스에 올라와 있는
예.
어.
건데 네,
저도 그거 좀 봤죠.
음.
그것도 되게 재밌었고 어, 이건 옛날, 옛날 건데 뭐 시그널도 전 이제야 봐가지고 재밌었고
부부의 세계.
음.
음.
러브데스 로봇이라는 애니메이션 시리즈가 있는데
네네네, 넷플릭스에.
네네.
이것도 되게 재밌어요. 되게 신선하고 네, 블랙미러 같이 재밌었고 보건교사 안은영은 패스하겠습니다.
단편, 단편. <laughs>
<laughs> 종이의 집도 이건 옛날 거니까 또 패스하고 어, 퀸스 갬빗 정말
아.
그쵸. 퀸스
음.
재밌었고 부부의 세계 진짜 재밌었고 또 최근에 한 것 중에는 스위트홈이랑 뭐 최근은 아니지만
갬빗.
어, 스위트홈 다 보셨어요? 드디어?
아니 저는
보다가
아.
중간까지 가다가 이 차 시도를 하다가 또 포기했어요.
포기.
저 제 입맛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삼 차 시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아, 별로입니다. <laughs>
네. <laughs>
아무튼 되게 많았었는데 저는 이거 올해, 올해 오픈된 거로 해야 되나요?
네. 네.
네, 올해 오픈된 걸 꼽으려면?
그런 부부세계를 <laughs> 뽑겠습니다.
뾰, 뾰!
아.
음.
너무 재밌었고 그 감정 표현 같은 것들도 재밌었고 그러니까 막장이라는 틀에 가둬놓기에 조금 아쉬운 것
네. 맞아요.
아, 그쵸.
같아요.
음.
네.
네.
저는 아, 안 봤는데 부부의 세계를 본 사람들은 그 얘기만 하더라고요. <laughs>
네.
인생이 지루하실 때 조금 내 인생 너무 밋밋하게
재밌었다고. 아.
아.
흘러간다 싶으실 때 일, 이 화를 보시면
아.
확 올라가요?
불이 막 확 올라옵니다. 막.
네.
아오.
음.
열불인가요?
어, 그냥 인생에 그냥 에너지가 올라와요.
아, 어느 정도?
<laughs>
음.
어,
내일이랑 어쨌든 상관이 없을 거잖아요. <laughs> 근데
음.
여기 그 쿠팡이츠 그 모델분이 여기 나오시죠.
어, 맞아.
한소희,
한소희 씨가
한소희.
한소희 씨.
네.
네.
참 추천합니다.
부부의 세계.
저도 요즘 부부의 세계를 약간 대체할 만한 작품은 펜트하우스.
음.
펜트하우스.
음, 맞아요.
음.
그것도 이슈, 이슈 완전 핫
요새 일이 엄청
펜트하우스는
이슈.
많죠.
막장으로서 재밌어요. 그러니까 어떤 맛이냐면은 부부의 세계는 어, 좀 매운맛이 느껴지는 칼칼한 그렇지만 굉장히
음.
음.
고급 음식이고, 네, 불맛이 느껴지는
불맛. 네.
그지, 그지.
어떤 중화 요리인데 좀 고급 중화 요리
네. 네.
음.
느낌이고, 근데 이쪽은 약간 정말 마라, 마라탕.
네. 네. 아, 알았.
마라탕.
마라탕은 사실 고급 요리는 아니거든요. 좀 한국으로
아,
음.
치면 떡볶이 같은 요리인데, 네,
네.
음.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그렇습니까?
<laughs>
네.
<laughs> 우리 박 시장님은 그러면 드라마
저의 올해 최고의 드라마는 저는 하나를 딱 뽑자면 데브스.
데브스.
음.
데브스라는
뭐예요? 아, 마차.
왓챠 왓챠
왓챠 드라마인데
아,
exclusive.
과학을 소재로, 양자역학을 소재로 한 드라마예요.
데브스.
어려워.
아, 어려워.
테넷인가요?
아니요, 근데 어렵지 않아요.
테넷.
네, 근데 양자역학을 되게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드라마이고,
편수도 짧죠. 몇 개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심플해요. 스토리 전개가 굉장히 심플하고
음.
어?
음.
되게 철학적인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어, 그렇다고 얕게 판 것도 아니에요. 깊게 팠지만 이해하기 쉽고 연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네, 액션도 어느 정도 있고요.
음.
여기 그분이 나오네요. 설국열차 교사.
아,
네, 네, 네.
네.
네네네네네. 그 미스 슬로운에서 그 후배로
네네네. 후배.
네, 네.
나왔던,
네.
아,
제인.
네, 네,
그분이 주인공.
아.
앨리슨 필?
주, 주인공 주인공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주인공 중에 한 명이죠. 주조연?
근데 세 번째에 있어요.
네, 주조연 정도.
네, 주조연.
네네.
알리슨 필, 네, 맞아요.
음. 거기서 제일 유명한 배우입니다. <laughs> 아마 제일 비싼 배우가 아니었을까.
아, 데브스 오래 보신 것 중에 가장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주제를 좋아하기 때문에,
음, 맞아. 에스에프 충으로 처음에 주영보 나오셨을 때도 저희가 소개드렸죠.
네, 좀, 네, 에스에프라든가 뭐 과학이나 뭐 철학적인 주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면 좋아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퀸즈 갬빗.
음. 아.
아, 네, 이거는 뭐 두말할 여지가 없고요.
네.
네, 일단 거기까지 <laughs> 하겠습니다.
저는 올해 옛날 드라마도 많이 봤고요. 나의 아저씨, 뭐 내 멋대로 해라, 명불허전 뭐 이런 것도 봤었고요. 올해 넷플릭스 왓챠 드라마 이런 것도 많이 봤고. 근데 재밌게 봤던 거는 슬기로운 의사생활 재밌었고,
음.
음,
어, 퀸스 갬빗도 재밌었고, 어, 키딩 소개드렸죠.
음.
음,
키딩 어둠 속으로. 근데 가장 재밌게 본 걸로 꼽는 거는 이어즈 앤 이어즈.
음.
음,
왓챠의 이어즈 앤 이어즈가
이십 년도가 아니지 않아요?
이십 년도에 왓챠에서 풀렸어요.
아.
네. 아마 제작해서 비비씨에는 이천십구 년인데 왓챠는 이천이십 년에 풀린 거더라고요.
음.
그것도 약간 과학적인 뭐 이렇게 나오지 않나요?
그런 요소가 좀 있죠. 그게 완전 핵심은 아니고, 네, 네, 네.
음, 정치 얘기도 나오지 않나요? 네, 네.
약간
음.
미래의 이야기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네.
근미래. 예. 근미래에서
있,
근데 다,
전, 전 세계가 얼마나 막장으로 갈 수 있는가 이런.
있을 법한 얘기잖아요. 네. 음.
다행인 거는 트럼프가 다행히도 <laughs> 그냥 내려왔다.
네. 네. 아,
네.
음.
트럼프가 갔다.
네.
음.
이 이어즈 이어즈 시작할 때 트럼프가 중국에 핵 쏘면서 <laughs> 시작하거든요.
맞아요.
네.
음.
그래서 드라마 풍년이었다.
네.
한국 드라마를 더 봐야겠다.
음.
저의 다짐.
네.
<laughs> 귀엽네요.
다짐, 다짐까지야?
다짐까지 굳이.
<laughs> 다짐까지야?
<laughs> 네.
참 좋았다.
참 좋았다.
네. 일기인가요?
네. 이제 마무리하고 끝내면 되죠.
네. 그래서 저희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이천이십 년을 마무리하는 이번 방송 잘 들으시고 아카데미에서도 많이 그거 참고하시길.
레퍼런스로 사용해 주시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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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요번엔 아카데미보다 한국 영화를 많이 했기 때문에 청룡영화제라던가.
네.
<laughs> 아, 그런가요?
아, 청룡영화 이미 끝났는데요? 네.
어쨌든 참고 알아서 하세요.
네.
알아서 하시고 상 받으신 분들 축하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알아서 할게요. 네.
네.
이십일 년에는 코로나가 이제 빨리 끝나가지고 우리가 영화관에서 영화를
네.
음,
많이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정말
오늘 어워드 방송은 뭐 개인적으로 정리하는 거 되게 재밌긴 했는데 아, 아무래도 풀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뭐 다른 방송에 비해서 좀
아쉽죠.
맞아요.
아쉬운 느낌이 계속 남아요.
네.
맞아요. 예전처럼 저희가 서로 후보 내면서 후보끼리 경쟁시키고 이런
어, 경쟁시키고 막 <laughs>
네.
그런 게 없었어요, 이번에.
맞아요. 왜냐면 본 영화 자체가 적으니까 거의 다 일치해.
맞아요. 음.
네. 어떻습니까? 박 실장님은 이번 처음으로 어워즈 방송에 이제 어, 위원으로서 <laughs> 참여가 됐잖아요.
네.
네, 어쩌습니까? <laughs>
<laughs>
나만 들은 거 아니지?
이제 도덕님 고장나기 시작했어. <laughs> 너무 말을 많이 해가지고.
아, 삐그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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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그덕.
동맥꽃 필 무렵.
<laughs> 동맥,
<laughs> 어쨌습니까?
어쩌습니까?
동맥꽃이 피었다.
심사로 참여하셔가지고
<laughs> 중국, 중국 사람인 줄 알았어. 이원으로서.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동무?
너무 없어서 <clears throat> 좀 아쉬웠긴 했는데 저는 어, 드라마로 했으면 더 재밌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네. 음.
음.
있고 내년에는 좀 코로나가 좀 해결이 돼서 근데 최소 상반기까지는 좀 개봉을 안 하지 않을까 싶네요. 그죠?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까지는 다들 몸을 좀 사리겠죠?
네.
네.
음.
네.
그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올해 벌써 올해가 됐습니다.
네.
네.
네. 적응이 안 돼요.
끔찍하네요.
<laughs>
끔찍해.
되게 미래 같지 않아요? 미래에
네.
이십일 년.
살고 있어.
벌써 윈디키드는 끝났습니다. 아,
원더키디요.
<laughs> 윈디키디요.
원더키드.
바람 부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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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디. <laughs> 윈디 윈디.
윈디키디.
원더키드도 웃긴데요?
원더키디.
원더한 키드.
원더키디.
원더키디.
<laughs> 키디.
원더키디예요?
원더 키디입니다.
네. 원더 키디.
아, 아, 저는 완전 잘못 알고 있네요. 윈디키드.
아, 요즘, 요즘 사람이네.
윈디키드.
윈디키드 뭐야?
<laughs>
아,
아,
<laughs>
모르는데 아는 척해서 그래.
그쵸. 저는 약간
음.
안 봤지.
어떤 과거, 과거를 역사서 읽듯이 습득해가지고, 예, 지식을 습득한
그치, 그치.
역사서.
거라서, 제 경험이 아니라 지식으로서 습득한 거라서.
제가 어릴, 어릴 때 제일 좋아했던 티비 시리즈 애니메이션.
아, 진짜요?
아, 예.
아, 원더키디요? 아, 저도 굉장히 좋아했어요.
네. 진짜 좋아했었어요.
예.
어.
어.
저도 되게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어.
예.
저는 이제 세대가 썬가드.
아, 존 썬가도 모르.
아, 썬가드를 몰라요,
아,
난 세일러문.
아예 저는.
세일러문 썬가드.
아, 세일러문, 세일러문.
예.
음, 저희는 피구왕 통키, 어, 슛돌이 뭐 이런 거, 예.
세일러문 때 초등학교 일 학년.
아.
음.
드래곤볼 뭐 이런 거죠.
그럼 최고의 애니메이션은 네!
음.
<laughs> 세일러문 축하드립니다.
세일러문! <laughs> 슉.
갑자기요? 갑자기요? 아, 옛날 거 얘기하니까 생각난 건데 제가 요즘에 옛날 드라마들을 유튜브에서 볼 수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원래는 님이 계신 그, 그 나라에서 안 됨 이런
어. 음.
음, 음, 음.
식으로 떴었는데 요즘에 그걸 다 풀었어요. 왜냐면 워낙 유튜브가 장사 잘 되니까 방송사들이.
음. 음.
그래서 얼마 전에 뭘 봤는지 아세요? 알엔에이라고 공포 드라마가 있어요.
생물 시간에 배웠는데 아련이.
저, 저 알아요.
옛날에. 알죠?
네, 알아요.
배두나 나왔던 거.
어, 눈
어, 그래요?
네.
초록색으로 변하구만.
예.
맞죠?
그게 약간 그 지금도 좀 알엔에이라는 <laughs> 그 단어가 많이 나오는 게 코로나 주사 때문에.
음.
네.
근데 그 드라마를 다시 봤는데 정말 재밌더라고요.
아, 진짜 옛날 것도 보시네요.
음.
네. 저 초등학교 때 그걸 되게 재밌어 했어요.
구십 년대 드라마 아니에요?
아니요, 저 초등학교 이 학년 때인가 삼 학년 때인가니까 이천 년대 초반이에요.
아, 그때가 이천 년대 초반이구나. <laughs> 네.
네. <laughs> 네.
쉿, 알겠습니다.
네. 그 드라마 재밌습니다.
들으시는 분들 되게 몇, 몇 분은 상처받으셨겠는데?
<laughs> M이랑 비슷해요, 드라마 스타일이.
<laughs> M은 알죠.
네.
M은 내가 잘 알지.
키무나 에미요?
네.
네.
아,
나이대 많은 사람들은 어! 막 이러고 M
그걸로,
그래,
아는 거, 아는 거
알지.
이렇게
그걸로밖에, 그걸로밖에
나왔어.
얘기해줬어야지, 하지만.
설명해 줄 수밖에 없네. 역시.
옛날 M이랑 비슷해요 이러면서.
네, M을 제가 안 봤거든요. <laughs> 그렇습니다.
아.
또 M에 나오는 네, 네.
<laughs> 노래요? 알아요. 네.
효과음입니다. 그만하시죠.
<laughs>
<laughs> 갈 때가 됐다 이제 우리. 끝날 때가 됐어.
네, 네. 그럼 이만.
네.
네.
네, 어워즈 방송 재밌었, 재밌었습니다.
<laughs> 이분도 지금 <laughs> 제발, 제발.
<laughs> 발음이 고장, 고장나기 시작하는데, 이제.
네.
지금 당이 다들 떨어져가지고.
동, 네.
네.
<laughs> 네.
올해 내년에도 더 좋은 어워즈로 <laughs> 모레 내년에도
뭐래요? <laughs> 모레가 내년인가요?
어, 더 좋은 어워즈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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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해 복 많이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세요.